몸 곳곳 세월 앞에 무너진 건강 상태에 많은 생각이 드는 영옥 씨입니다.
결과치가 좀 안 좋게 나오니까 제가 머리가 너무 하얘지고 내가 지금 여기 이 순간 내가 나가서 뭘 어떻게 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백세 시대가 눈앞으로 성큼 다가온 지금 어떻게 노화를 늦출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의학계에서는 가속노화의 원인으로 활성산소에, 활성산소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인체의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소 찌꺼기로 그 누구도 활성산소로부터 안전할 수 없기에 문제가 되고 있죠.
활성산소는 이 실제로 배기가스, 미세먼지, 식품 첨가물, 자외선 등을 통해 이 대량으로 발생시켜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현대인들은 이 과도한 활성산소에 매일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나이라 하더라도 활성산소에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나 환경 오염으로 우리 몸에 쌓이는 독소는 활성산소 생성을 더욱더 가속화시킵니다. 나이 들수록 급격히 증가하는 활성산소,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걸까요?
활성산소의 강력한 산화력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를 공격하고 면역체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이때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때 제거하지 못하게 된다면 피부노화 및 전신노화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만성염증질환, 동맥경화, 그리고 암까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활성산소의 공격에 취약한 신체 기관이 있는데요. 바로 뇌입니다.
이 뇌는 대부분 산화되기 쉬운 지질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이 산소 소비율 또한 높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이 쌓이기 쉽고 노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속노화의 늪에서 벗어나 피부는 물론 뇌까지 건강해진 오십이 세 박태연입니다.
동안 건강 미녀로 거듭난 그녀의 이야기.
아, 예전에는 얼굴도 굉장히 푸석푸석하고요. 거칠고 건조하고 그다음에 몸 전체가 별로 안 좋았어요. 여기저기 아프고 좀 힘들었죠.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암울한 과거. 이제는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지만 당시만 해도 몸에 쌓인 염증으로 시도 때도 없이 통증에 시달렸다는 태연 씨. 활성산소는 그렇게 그녀의 평범했던 일상을 삼켜버렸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되찾은 그녀의 건강 비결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누구보다 항산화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은 그녀이기에 운동이 끝난 후 반드시 챙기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뭔가요?
몸속의 염증과 독소를 없애는 데는 황산화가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때부터 황산화를 채우기 위해서 리포좀 글루타치온을 섭취하게 됐어요.
활성산소 늪에 빠져 힘든 시간을 보낸 태연 씨에게 리즈 시절을 되찾아준 것은 글루타치온의 낮은 체내 흡수율을 보완한 리포좀 글루타치온이었습니다.
일단 요게 이제 일반 글루타치온이라고 이 친구를 가정을 해보면 이 자체로는 고분자 상태이기 때문에 체내에 들어가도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뭔가를 같이 곁들여 주게 되면 흡수가 잘 되겠죠. 여기에 이, 이 구조물 안에 이러한 고분자 글루타치온을 넣어주게 되면요. 그래서 이 상태로 포장을 해주게 되면 체내에서는 어, 나하고 비슷한 성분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어, 이거는 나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겠네? 인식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섭취 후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 글루타치온의 경우 우리 몸의 세포와 구조가 달라 잘 흡수되지 않는 반면 세포와 유사하게 위장이 가능한 리포좀 글루타치온은 거부감 없이 흡수가 되는 원리죠.
우리 몸으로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는 일종의 포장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겹 감싸다 보니까 유효 성분이 위산에 의해서도 잘 손상을 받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도 올라가고 영양소의 보존 능력까지도 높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